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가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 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지방재정 대상은 예산을 절감하거나 효율적 운영을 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를 선정해서 시상하는 제도입니다. 이번 2024년도에는 인천광역시가 선정되었습니다. 포상금이 무려 4억 원입니다. 그럼 인천광역시는 무엇을 잘했을까요? 재정사업 및 지방보조사업 평가를 외부 전문기관에 위탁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무려 1,200억 원을 절감했다고 합니다. 성과가 미흡한 사업들에 대해서는 과감히 삭감을 했다고 합니다. 평가를 위탁한 외부 전문기관은 어디일까요? 바로 바로 나라살림연구소입니다. 나라살림연구소는 각 분야 20명의 연구원을 동원해서 327개 사업에 대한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성과가 낮은 사업에 대해서 삭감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는 영암군, 경기 광주시, 양평군, 나주시 등에 대해서 지방보조사업 평가를 진행해 왔습니다. 많은 노하우를 축적했고요. 그 결과 2023년도에는 영암군이 지방재정대상 장려상을 수상했고, 작년 2024년에는 인천광역시가 드디어 대망의 대상을 시상하게 된 것입니다. 행정안전부는 2021년도부터 지방보조사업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관리의 틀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지자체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우리 지자체는 어떻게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인지 도움이 필요하다면 지방재정의 파트너 나라살림연구소가 함께 하겠습니다.